안녕하세요, 리니TV입니다. 오늘은 웃지마 2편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TV 소리가 나는데 끌 수도 없고 그냥 하겠습니다. TV 소리 주의 시작! 아, 잠깐만요. 살짝 웃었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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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뭐야? 길고 짧은 건 대박이야. 뭐야? 키. 뭐야 이거? 오! 와! 뭐냐? 응? 귀여운데? 귀여운데? 뭐냐? 라이딩 고급 뭐냐? 이거 집 뭐냐? 죽었나? 불쌍해. 그럴 수 있어? 뭐야? 목을 계속 끄덕거려. 뭐야? 헐! 헐! 뭐야? 40톤짜리 펭귄? 오, 뭐야? 헐. 둘이 아니었어. 어! 어떡해! 다친 거 아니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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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위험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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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Nice slide.
오, <clears throat> 뭐야? 핀란드 100% 핀란드 자일리톨? 자일리톨. 응? 아까비. 뭐야? 잠깐만요. 잠깐만. 봐야 돼, 이거? 이건 봐도 된다. 뭐야, 이거? 이거 뭐, 이게 웃겨? 응? 뭐야? 하나도 안 웃긴데?
좀 뜨거울 것 같아.
No! 던졌어.
화이타라 섹시해. 엉덩이 시바 시바 엉덩이 시바 시바 화이타라.
넘기고요.
铁炮啊，都露馅，这不都露馅了吗？
뭐야?
你妈炮！老铁们，街头举重带给你们双击关注出教程，就这个绝活，我敢说干啥呢？
헐.
没有别人，不多危险呢！不多，快别打！我下
뭐야?
老铁们，街头大型魔兽，头部分离，双击关注出教程，手动，脚动，脚动，你妈欺负我了！
헐.
哎，你瞎你妈！你干啥？你干嘛？你干嘛？这可脸！
헐. 응?
춤도 또.
뭐냐?
어이구. 춤을 또 상당히 잘 추네. 오, 브레이크 댄스를. 야.
이거 웃기다고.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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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오, 야, 잘 추네요. 오,
이거 나도 칠 수 있겠다.
오, 야, 오, 오.
뭐야?
This is a retarded beatbox. Part 2, part 2. This is a retarded beatbox. Part 2, part 2.
이게 뭐가 비트박스야?
Bing ding dang the doom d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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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 Boom boom beat the booty beady beat boo boom boom beat boo booty booty beat boo body body boo ba da dee da dee doo doo da dee da dee doo da da dee da dee doo doo. Me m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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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언제 끝나? 뭐야 이거? 아 뭐야? 깜짝이야. 뭐야 이거? 잔인한데? 아 이거 그거구나. 이거 게임 알아요. 뭐야? 잠깐만. 좀 그런데? 뭐야? 응? 뭐냐? 무서운데? 끝.